자, 반갑습니다. 친친뮤직의 김강사입니다. 굉장히 가슴 뛰는 소식이 촬영일 기준 오늘 8월 4일입니다. 아침 8시 영웅시대 팬카페에 올라왔습니다. 자, 임영웅 2025 전국 투어 콘서트 I'm Hero 스케줄 안내. 와우! 안녕하세요, 물고기 뮤직입니다. 아티스트 임영웅 2025 전국 투어 콘서트 I'm Hero 스케줄 안내드립니다. 많은 기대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짧은 공지가 올라오고 아마도 이번 콘서트에 좀 테마가 될 것 같은 포스터 사진 올라왔습니다. 영웅이 형으로 추정되는 인물이 영웅이 형이겠죠. <laughs> 정장을 입고 물이 찬 바닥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어떤 의미일까요? 뭔가 천국보다 아름다운의 컨셉이 연상이 되는 그런 색감이기도 하고요. 깔끔하게 잘 정돈된 머리와 일단 이 슈트의 그 핏이 상당히 좋은데 어깨가 이제 굉장히 쫙 넓게 벌어진 그 뒷모습으로 어딘가로 향하고 있는 듯한 이 모습이 포스터로 공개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밑에 보시면 쫙 이번 전국 투어의 일정이 공개가 되어 있습니다. 일단 보면은 회차나 어떤 그 날짜들 간의 간격이 꽤 넉넉해요. 그래서 이번 전국 투어 콘서트는 그래도 저 같은 이 티켓팅 못하는 사람도 표를 한번 좀 노려볼 수 있는 가능성이 조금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보시면은 인천 송도 컨벤시아를 시작으로 2025년 10월 17일부터 10월 19일까지 일정입니다. 티켓 오픈은, 해당 콘서트의 티켓 오픈은 8월 26일, 그러니까 오늘로부터 약 3주 남았네요. 저녁 8시에 오픈이 됩니다. 저녁 8시에요. 아침이 아닙니다. 그리고 대구로 갑니다. 엑스코 동관 11월 7일부터 11월 9일까지 각각의 도시에서 대략 이틀 정도씩 공연을 진행을 하게 되는데요. 보시면은 10월 19일부터 11월 7일까지 조금 시간이 넉넉해서 뭔가 이제 공연들도 이제 뭔가 변화도 있을 것 같고, 이제 계속 어떤 피드백으로 인해 점점 점점 점 더 공연의 퀄리티나 어떤 영상미라든지 어떤 짜임새가 점점 점점 더 좋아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당 회차 지역별로 티켓 오픈의 그 스케줄이 상이합니다. 9월 2일 또 저녁 8시 대구 콘서트가 오픈이 되고요.
서울입니다. 다음은 서울 케이스포. 지역은 올림픽 경기장이네요. 이름이 이제 이렇게 불리게 되었군요. 서울은 케이스포 돔에서 11월 21일부터 11월 23일까지 이틀간 또 진행이 되고, 또 특이하게 28일부터 다시 30일까지 또 서울에서는 11월 말에 계속해서 공연이 진행이 되는 것 같아요. 아마 서울 회차가 4번에서 5번 이렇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해당 콘서트는 9월 9일 8시에 오픈이 되고요. 전부 다 보시면은 Tuesday에 오픈입니다. 화요일. 지금까지 나와 있는 티켓 오픈 스케줄은 화요일 저녁 8시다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다음은 광주로 갑니다. 김대중 컨벤션 센터 12월 19일부터 21일까지 9월 23일 또 오픈이 되고요. 대전 컨벤션 센터, 대전 컨벤션 센터 발음이 어렵네요. 대전 컨벤션 센터 제2 전시장에서 해를 넘겨 2026년 1월 2일부터 1월 4일 진행이 됩니다. 해당 콘서트는 9월 30일에 오픈 예정입니다. 그리고 다시 서울로 옵니다. 고척 스카이돔, 여러분들께서 잘 알고 계신 고척 스카이돔에서 1월 16일부터 1월 18일까지 진행이 됩니다. 2026년 콘서트, 서울, 부산은 이제 아직은 티켓팅 일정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일정입니다. 부산에서 마무리가 되게 되는데요. 벡스코 제1전시장 1, 2홀에서 2월 6일부터 2월 8일 진행이 됩니다. 이렇게 해를 넘겨서 다음 콘서트 일정이 나온 걸 보니까 또 한 번 새삼 시간이 또 많이 흘렀구나. 2025년도 벌써 8월이 되어서 반을 넘겼고 내년 일정을 준비하는 어떤 기간이 되었구나라는 게 좀 실감이 나서 그렇게 마음이 좀 좋진 않습니다. 시간이 너무 빠른 것 같아서. 저는 멈춰있는데 시간은 와, 손살같이 흘러가니까요. 어쨌든 이번 2025년 8월에는 영웅님의 어떤 새로운 활동에 있어서의 어떤 시작이 되는 그런 달이에요. 왜냐하면 8월 29일에는 정규 2집 앨범이 나오고요. 8월 29일에 나오는 앨범으로부터 3일 전에는 임영웅님의 전국 투어 콘서트 인천콘, 송도에서 열리는 인천콘의 티켓팅이 있습니다. 8월 26일에. 그러니까 8월 26일에 티켓팅하고 8월 29일에 앨범이 발매되는 걸 또 기다리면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영웅이 형이 다시 이렇게 좀 활발하게 활동을 하기까지 촬영일 기준으로 약 3주 정도의 시간이 남아있는데, 이 시간 동안 여러분들께서 좀 설레고 기대하는 마음으로 또 앞으로 기다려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마 8월 29일에 공개되는 정규 앨범의 곡들로 이번 전국 투어 콘서트가 좀 채워질 것이라고 당연히 생각이 들고요. 해당 공연에 어떤 곡들이 올라가게 될지, 즉 정규 앨범으로 어떤 장르의 어떤 곡이 우리를 즐겁게 해줄 것인지, 영웅이 형이 어떤 곡을 들고 나올 것인지 우리가 좀 뭔가 설레는 마음으로 기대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실 어떤 곡이 어떻게 나올 것이다, 어떤 장르가 있을 것이다, 뭐 고음이다 저음이다, 뭐 발라드다 트로트다, 뭐 힙합이다 팝이다 락이다, 아무런 정보가 없습니다. 그래서 더 기대가 되는 것 같아요. 네, 뭐 뉴스 기사들을 찾아봐도 뭐 EDM, 트로트, 발라드 등 다양한 장르가 수록이 될 것으로 예상된다 라는 기사이지, 무슨 장르가 있고 어떤 곡들이 어떤 작곡가가 참여하고 어떻게 나올 것이다라는 것에 대한 어떤 사전 정보는 아직은 없는 상태입니다. 아마도 제 예상에는 이제 조금씩 임영웅 오피셜 공식 채널에서 티저 영상 정도가 조금씩 조금씩 오픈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도 지금 되게 오랜만에 영웅이 형이 또 새로운 곡들로 또 많이 많이 들고 와주신다고 이렇게 예고를 하셨으니까, 정규 앨범이니까요. 좀 기대하는 마음이 크고요. 또 빨리 연습해보고 싶고, 또 빨리 연습을 해서 구독자분들께 좀 들려드리고 싶은 마음도 크고, 제가 직접 들어보고 또 콘서트장에 가서 함께 좀 즐기고 또 듣고 싶은 마음이 큽니다. 그래서 이번 앨범이 좀 더욱더 좀 기대가 되는 것 같아요. 특히나 이번 콘서트, 이번 앨범은 제가 저번 투어는 군인이어서 뭘 할 수가 없었는데, 이번 어떤 활동은 제가 민간인으로서 좀 자유롭게 좀 저도 이제 가서 보고 즐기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더욱더 기대감이 큽니다. 따라서 이번 공연의 회차를 또 보면은 정확히 24회라고 이제 나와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조금 더 많은 팬분들이 또 보실 수 있을 것 같고, 조금 더 많은 팬분들이 임영웅님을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좀 더 생길 것 같아요. 근데 이번에도 당연히 피케팅이 예상이 되고 표 구하기가 정말 어렵겠지만은, 저도 참 제가 직접 티켓팅에 성공한 영웅이 형 콘서트가 아마 한 번 정도밖에 안 될 거예요. 다 표를 이제 양도받아서 갔기 때문에 이번 콘서트는 저도 이렇게 한번 좀 티켓팅에 참여해서 좀 표를 구해볼 수 있지 않을까, 그 가능성이 조금이라도 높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또 제 손으로 얻은 저의 표를 들고 공연장에서 영웅이 형을 만나볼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또 굉장히 큰 돔 공연장이나 이제 또 고척 스카이돔 이렇게 큰 공연장에서 또 커다랗게 콘서트를 또 진행할 예정이다 보니까 더욱더 좀 즐겁고 볼거리도 많고 즐길거리도 많은 그런 콘서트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정규 앨범의 두 번째 이름도 I'm Hero 2고요. 이번 콘서트 이름도 일단은 I'm Hero입니다. I'm Hero Tour 2025로 책정이 되어 있고요. 또한 이제 앞으로 또 정말 얼마 안 남았는데요. 사랑은 늘 도망가가 9,920만 회. 네, 제가 지금 보고 있는 지금 기준으로 80만 회 정도를 더 추가를 하면은 1억 뷰가 찍힙니다. 임영웅의 단일곡 1억 뷰. 단일곡으로. 이거 엄청난 거거든요. 정말 엄청난 거예요. 유튜브 1억 뷰 또한 1억 뷰 클럽을 달성할 수 있을지 여부에도 관심이 모아진다라는 이 밑에 있는 기사의 글처럼 또 여러 가지 또 호재가 또 좋은 일들이 기대되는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아마도 올해 8, 9, 10, 11, 12 그리고 내년 1, 2월까지 풍성하게 또 전국을 또 하늘빛으로 물들일 임영웅님의 활동들이 예고가 되어 있고 계획이 되어 있으니까 우리는 이제부터 영웅이 형을 기다리면서 또 즐거운 마음으로 대기 혹은 기대를 하고 있으면 될 것 같습니다. 음악 많이 듣고 또 이제 가서 또 뛰어놀 수 있는 그런 좋은 컨디션들 만드시고 티켓팅 열렬하게 또 참여해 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영웅이 형의 3년 만에 정규 2집 컴백, 그리고 I'm Hero 2025 투어, 전국 투어 24회로 예정되어 있는 전국의 6개 도시 투어를 또 기대하며 또 내년까지도 활동이 예고가 되어 있으니까 아주 아주 영웅시대로서는 정말 정말 행복한 올해 하반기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번 티켓팅은 저 김강사도 꼭 성공할 수 있기를 기대하며, 저도 지금 새로운 음악적인 소식이 나오는 것에 대해서 되게 좀 기대감이 크고 뭔가 좀 괜히 진짜 좀 이렇게 저의 텐션조차 올라가는 그런 시기거든요. 바깥은 너무너무 덥지만 저 또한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 좀 대기 좀 기대하는 마음으로 대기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기분이 좋아서 이 소식을 좀 전해드리려고 유튜브 롱폼 영상을 촬영을 했고요. 네, 앞으로 계속 이제 콜센터 방송이나 리뷰 방송, 리뷰 영상, 리액션 등등으로 찾아오겠습니다. 더운 날씨에 건강 유의하시고요. 우리 모두 행복한 8월을 보내봅시다. 건행.